저기요, 조금 마요네즈 케첩 괜찮아요?
와, 대박. 버터 풍미 쌉 에바십니다. 그냥 딱 정말 흑임자 에클레어. 근데 되게 고소고 맛있어요. 여기 빵은 정말 실패가 없어. 맛있다. 안에 크림이 한가득이요. 고습고 농축된 맛이거든요. 근데 위에 glazed가 달달해가지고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흑임자 근데 하나 다 먹으려니까 느글느글해. It's hot.
Yeah, I know. Really hot or also cold, under medium temperature. It's really good all the time.
I believe you. <laughs> 와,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엄청 비싸 근데. 45,000원? 재질이 이런데. 오페라 가르니에랑 에펠탑 보여요. 여기 너무 재밌는 거 많다. 오빠. 아니 여기 전망이 미친놈인데? 와, 대박. 대박. 진짜 너무 멋있다. 이게 진짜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너무 귀엽다. 양말이에 양말. 이건 크루아상. 이건 바게트. 이건 에클레어. 소지송도 있네. 어쩜 노트도 이렇게 감성 있냐. 와, 정말 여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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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향 저격이야. 너무 예쁘다. 미친 것 같아. 아, 진짜 바게트, 빵 그런 걸로다가 먹고 사는 애들은 진짜 여기가 어머, 이건 또 뭐야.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아이씨, 귀여워. 여기 너무 귀여운 게 많아서 정신을 못 차리겠다. 우와, 멋있다. 우와, 우와. 이런 조형물이 생겼네요. 아, 너무 멋있다.
여기는 무료거든요. 여기 한번 꼭 와보세요. 아까 그 기념품 가게에서 계단 위로 올라오면 되는데 이 두 곳은 너무너무 너무 좋네요. 너무 예쁘다. 어쩜 웬일이야. 다시 파리 재밌어졌어. 아니 꼼데 가디건이 300유로래요. 45만 원. 우리나라보다 싸. 그죠? 우리나라보다 싼? 볼 게 너무 많아서 눈동자 엄청 굴렸더니 피로해졌어. 여기가 이제 방동 광장인데 뭐 불가리, 쇼메 이런 거, 뭐 부쉐론, 프랑스 전통 그 럭셔리 보석 브랜드들이 한눈에 있는 곳입니다. 물론 전 돈이 없어서 들어가 보지도 못해요. 근데 너무 멋있다. 근데 이거 언젠간 여기서 액세서리를 사는 사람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불가리, 저 뭐야, 까제. 저 아무튼 그냥 정말 엄청난 애들만 모여놨어요. 그리고 여기가 리츠 호텔인데 여기 엄청 비싼 호텔이야. 근데 여기 디저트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들어가기도 조금 <laughs> 눈치 보이는 곳이다. 근데 여기서 애프터눈 티 세트도 파는데 그건 혼자 먹기 조금 그렇고 아무튼 파티세리 한번 가볼게요. 그걸 핑계로 호텔 구경을 할 수 있는 <laughs> 그거지. 와, 웅장해라. Thank you. I'm looking for patisserie. Ah. Out. Okay, merci beaucoup. 호텔 구경하면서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삥 돌아가면서 해야 돼요. 줄이 있어서 그런가? 모르겠어. 마들렌 두 개 유명한 거 샀는데 15,000원 나옴. 와, 여긴 진짜 너무 멋있다. 하, 멋있다, 멋있어. 어머, 얘는 또 뭐야? 너무 신기하게 생겼어. 어머, 어머. 자, 하나에 7,000원짜리, 7,000원이 넘는 마들렌 먹어볼게요. 그냥 되게 달아. 굳이? 좀 퍽퍽해요. 라즈베리가 훨씬 맛있어, 훨씬. 여기 사람들 라즈베리 좋아해서 막 우리 스테이크 소스도 막 라즈베리 쓰고 아무튼 다 라즈베리 쓰거든요. 그래서 맛있어요. 또 참관하러 온다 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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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프치 그렉이라는 아주 현지 맛집 크레페 왔습니다. 엄청 줄 선대요, 대학가라서. 지금도 줄이 아주 한가득. 아니, 여기 cash만 된대요. 큰일이네. Cash가 없어. 어쩔 수 없이 쌀국수 먹으러 갈게요. 현금이 아예 불필요하진 않네요.
What kind of video did you take? Really? This good?
와, 진짜 멋있다. 비밀의 문. 여기 시그니처 칵테일이랑 치즈 selection 시켰습니다. 근데 이거 곰팡이 치즈 같은데?
The island I grew up close to Zakynthos, which is very place. I used to spend a lot of time to catch some fish. Usually nothing would happen. But this is it's not really far.
뭐가 이렇게 많지? 생각해보니까 저녁을 제대로 안 먹었잖아요. 점심 쌀국수 먹고. 그래서 좀 배고프더라고. 요깃거리 하려고. 근데 많이 사기엔 또 남을 것 같아가지고 kids 메뉴로 <laughs> 시켰는데 뭐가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 빨리 가서 먹게요. 되게 알찬데? 얘네는 마요네즈도 주나봐요. 그 당시엔 못 느꼈는데 그 우리 술집 가면 그 담배 쩐내? 그런 게 몸에 배긴 해요. 그리고 늦게 가면 하나도 안 보여. 시야가 조금 아쉽다.
하지만 이 두 제품은 서로 다른 브랜드.
마요네즈.
요즘 약해팅의 원조 장인약과를 둘러싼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두 브랜드.
여기는 뭔가 우리나라는 정류장마다 똑같지 않아요. 어떤 그는 입구 통로는 좀 바뀔 수 있어도 이렇게 개찰구 안 탑승하는 곳 안은 다 똑같은데 이렇게 얘네는 좀 주요 역마다 좀 다르더라고요. 신기해. 미리 예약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walk-in으로 한번 가볼게요. 생트샤펠. 아니, 줄도 끝이 없는데? 정확히 입장하는 데만 1시간 걸렸어요. 아싸리 그냥 오픈 한 30분 전이라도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줄 진짜 길다. 신기하다. 우와. 와, 너무 신기한데요? 그러니까 마리 앙뚜아네트가 갇혔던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신기해. 보물을 찾아야 된대요. 제가 구경을 잘 못하는 걸까요? 뭐가 별로 없는데? 여기가 후기가 그렇게 별로 안 좋아서 사실 저번에 museum pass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왔던 곳이거든요. 역시나 그냥 공짜이니까 왔지 돈 주고 왔으면 조금 짜증났을 것 같아. 그래도 마리 앙뚜아네트 굿즈가 많이 파네요. 컵은 귀여운걸? 이게 얘네 왕실 문양인가? 귀엽다. 와, 진짜 똥물이네? 퐁피두 센터도 입장줄이 만만치가 않네요. 근데 여기는 좀 가고 싶은 게 몇 년 동안 휴업한다 그래가지고 한번 오면 좋을 것 같아서 왔습니다. 11시 반인데 full booking 됐다고 안 된대요. 미술관이랑 보통 들어가는 사람이 있으면 나오는 사람도 있기 마련인데 이걸 그냥 끝낸다고?
집에 와서 바게트 먹고 이렇게 재정비해서 나가려고요. 엄청 커. 이거는 그냥 반갈 해가지고 지금 밥 먹고 뭐 저녁이나 그렇게 먹겠습니다. 토핑이 아주 한가득. 이게 한 5유로 정도였거든요. 되게 가성비 있는 한 끼가 될 것 같은. 저는 전에 사놨던 이 에멘탈 치즈 추가해서 먹으려고요. 보니까 치즈가 확실히 맛이 있더라고요. 곡물빵인 게 마음에 안 들어. 까눌레. 제가 파리 오면 꼭 먹어보고 싶었던 디저트 중에 하나가 까눌레예요. 우리나라는 완전 겉은 딱딱하고 속은 촉촉하고 쫄깃하고 그러잖아요. 얘네는 그냥 딱딱하지 않대요. 완전 쫄깃쫄깃해. 럼 냄새 나는데? 쫄깃한 바바오럼 먹는 느낌? 제 취향 아니에요. 한번 다른 데서 한 번 더 먹어보고 진짜 원래 이게 까눌레 맛인 건지 아니면 이 집이 이런 맛인 건지 한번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왔는데 주말이라 사람이 더 많아요.
양파 괜찮아요?
좋아요.
알았어요. 그리고 마요네즈, 케첩, 자지기, 케첩.
Mayonesa. Mayonesa.
손, 자기야, 조금 마요네즈, 케첩 괜찮아요?
Mayonesa.
네, 좋아요.
알았어요. 아, 페이스북.
아, 제발 이거 어떻게 먹냐? 대박. 아, 혼자 절대 못 먹는데. 아, 다행히 포장을 해주시네요. 먹은 거 뭐 배불러 이러면 안 된다면서 막 포장해주셨어. 아이고 힘들어라. 지금 앵발리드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오늘 무료라서. 아, 근데 입장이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홍피도 빠꾸당하고 조금 소심해짐.
날씨가 오늘 진짜 좋은데요? 오늘 개선문까지 갈 예정이거든요. 노을이 정말 멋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저 방금 강아지 산책하는 완전 파리지앵 봤는데 부잣집 도련님 같아요. 지금 이 구역이 부자 동네고 강아지들 산책하면 일단 이 집 이쪽 지역에 살고 있다는 가능성이 크잖아요. 이 아미 입고 있었는데 너무 멋있었어. 우리나라 사람 입으면 그냥 아미구나라고 싶을 텐데 완전 French boy 그 잡채야. 와, 너무 멋있다. 오, 멋있는데 아무래도 그 군사 그런 기지여서 이렇게 모형이 있는 것 같아요. 멋있다. 예쁘다. 그 로댕 생각하는 사람. 굳이 청동 조각상인데 팔을 자른 이유가 뭘까요? 궁금한데? 작가의 의도가? 여긴 날씨 좋을 때 진짜 오는 게 훨씬 좋다. 3월 중후반부터 여행하시는 분들 진짜 예뻐서 좋을 것 같아요. 로댕 미술관에서 저기 생각하는 사람 말고 두 번째로 유명한 거, 이거 지옥문. 얘네는 이렇게 중심 갈수록 부잣집들인데 이렇게 특히나 이런 돌집은 진짜 비싼 집이거든요. 근데 <laughs> 너무 멋있다. 두 달 만에 와도 파리는 파리인데? 너무 좋은데? 아, 제가 가난한 동네에 있어서 그런가 봐요. 부자 동네는 또 다르네. 좋아, 멋있어. 딱 그 환상, 파리의 환상이 가득한 그런 쪽을 원하시면 딱 진짜 최고 부자 동네로 오시면 됩니다. 근데 또 막 샹젤리제 거리 그런 데는 너무 또 너무 그거고, 이렇게 골목골목 있잖아요. 부자 동네에서 그 골목골목 그거 걷는 재미가 있네요. 너무 좋아요. 아니, 뭔 길가 상점이 이래? 멋있는데? 오르세도 빠꾸 먹었어요. 그러니까 퐁피두 오르세는 일찍 오셔야 되네. 아, 군밤 사 먹지 마. 여기서 꺼냈어. 미쳤다. 난 무슨 마약 현장 잡는 줄 알았는데 군밤을 저기서 꺼낼 줄이야? 아니, 어떻게 여기서 군밤을 꺼낼 생각을 하지? 아니, 군밤을 보관할 생각을 하지? 와, 다르다.
여기도 예약하시는 게 좋겠어요. 생트샤펠보다 더해 사람 줄이. 대박. 근데 일몰 진짜 멋있을 것 같다. 대박. 담기지도 않아. 조각을 어떻게 했을까? 여기 저건 또 음각이잖아요. 깃털은 또 어떻게? 끝장난다. 생각보단 빨리 입장하는데요. 개바다. 중도 포기자 2명 나옴. 미친 것 같아. 또 올라가? 아, 미친 거 아니야? 제발 한 개야, 한 개. 빛이 보여. 빛이. 와, 대박. 와, 대박. 우와. 대박. 대박. 미쳤다. 너무 멋있다. 와. 미쳤다.
There it goes, there it goes, there it goes. Do you see it? Okay, love you, bye.
C'est que moi j'appuie sur.
진짜 멋있었다. 오랜만에 깊은 감동. 와, 너무 멋있다.
여기 다 드라이한 거 좋아하시니까. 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
Typical. Typical. 여기 너무 맛있고 분위기 좋고 친절하고 다 좋아요. 다만 가격이 살짝 비싼데 이 동네에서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